안녕하세요. 매력류리의 재가복지제작소의 매력류리 사회복지사입니다. 자, 구월이 됐어요. 구월은 명절, 한가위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어르신들 건강하게 잘 지내시라고 명절 선물을 준비했어요. 바로 이겁니다. 종근당에서 나온 활력 녹용보랑 홍삼기력골드인데요. 원래 이게 진짜 가성비 좋게 나온 거예요. 그래도 가격은 좀 있는데 요거를 제가 이마트에 갔는데 각 지점에 조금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세 개 지점을 돌면서 구입을 했고요. 결국은 다 못하고 요거, 요것도 진짜 상당히 괜찮거든요. 요것도 합쳐가지고 구입을 해왔습니다. 지금 보면 개수가 스물두 개 정도 되거든요. 이게 왜 이렇게 많냐면 저희 어르신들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상담을 갔는데 어르신이 등급 나올 거는 아니에요. 등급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저는 억지로 막 이렇게 등급을 신청해 드리진 않거든요. 근데 복지 사각지대는 맞아. 관리가 필요한 어르신이에요. 뭐 무연고일 수도 있고 독거 어르신일 수도 있고, 그리고 가족의 돌봄이 좀 부재한 그런 어르신들, 그런 어르신들은 제가 관리를 합니다. 그리고 어르신들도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렇게 이러한 도움들을 좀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어르신들이 한 여덟 분 정도 계셔가지고 이번에 명절 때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려고 하거든요. 그거는 또 너무 감사하게 저희 센터에는 후원자분들이 좀 여러 계세요. 그래서 후원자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<laughs> 아, 명절이 굉장히 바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손에 뭐 하나 들고 갈 수 있으니까 방문할 때 뭔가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가고 또 어르신들 좋아하는 모습 보면은 저도 기분이 좋아요. 그러면 라벨지를 붙여볼까요? 해피 추석 되세요, 어르신! <laughs> 제가 유튜브 채널 개설은 오래전에 했는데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제가 혼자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좀 다 미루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. 이제부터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이 진짜 좋은 직업인데 내가 센터를 차리고 한 일 년은 좀 방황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방황을 하면서 열심히 안 한 거는 있는 것 같아요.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제부터 정신을 차렸거든요. 그래서 되든 안 되든 유튜브도 업로드하고 블로그에도 열심히 글을 쓰겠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 명절에 같이 갈 기저귀랑 패드 종류입니다. 명절에 차가 뭐 가득 차겠어요. 어, 저는 배부는 다음 주부터 갈 거거든요. 어, 오늘 이렇게 준비해뒀고 다음 주에 배달하는 거는 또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거 되게 재밌어요. 다음 주도 영상 기대해주세요. 안녕.
어르신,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.
할머니, 할아버지 추석 잘 보내세요. 건강하세요.
<laughs>